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서문시장.
성묘시장에 가볼 건데요. 좋아.
박태희 여기 어디예요?
성묘시장이
서문시장?
까먹었다.
어?
까먹었다.
먹방.
아, 먹방.
서문시장 왜 왔다고?
근데 먹방은 식당에서.
박태희.
근데 이 종이 너무 예뻐. 예쁜데
종이 예뻐?
이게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얼굴이 왜 이렇게 귀여워?
이게 뭐야? 흑대네. 용이다, 그죠?
이거 못 봐. 이거 봐.
응.
이게 제일 예쁜 거.
그게 제일 나아?
나 이거 사줄까?
아.
오늘도 배고팠는데.
배가 고파? 뭐 좀 사 먹자. 먹방 하자, 먹방.
너무 길이.
선생님, 먹방 합시다.
응. 너무 길어봐.
오토바이 조심.
오토바이 소리 아직까지
오토바이 소리.
여기 매장이에요? 알바나?
해바라기. 우체통. 눈으로만 보세요, 적혀 있잖아. 박태희 오뎅 한번 먹어볼래? 어? 박태희 오뎅 한번 먹어볼래? 아, 여기 떡국 있는데 떡국 먹어볼래?
아니요, 아니요.
수제비. 그러면 식혜 먹어볼래?
딸기 떡도 먹고.
딸기 주스 먹어볼래? 딸기 주스가 있나? 딸기 주스 있네. 어. 잠깐만. 딸기 주스 하나 주세요. 아, 딸기 먹고 싶어. 알았어. 같이 먹자. 박태희, 받아. 네, 안녕히 계세요. 맛이 어때? 괜찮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어? 응?
먹어볼래요?
<laughs> 소떡. 와, 박태희 소떡 먹네. 박태희 저 앉아. 아, 우리 앉는 거 아니다.
어머, 이게 순한 맛이에요?
응?
이게 매운맛, 순한 맛이고 이게 중간인 거.
그거 빨간색이 고추고 노란색이 치즈고 파란색이 야채네. 자, 뿌리고.
제가 이건 싫어하고.
아, 그래, 맞아. 나도 그건 싫어요. 됐어. 조금만 뿌려, 조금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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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좋았어. 아, 맛있다. <laughs>
이거.
안 뜨거워. 잘 먹어봐. 응. 가자. 어때?
이거는 이거 먹을래.
더 먹을래? 다시 씹어. 요, 맛이 어때? 괜찮아? 아, 소떡 맛이 어때요? 좋아요? 자, 자, 자. 오토바이, 오토바이.
좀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박태희 남았는데?
아,
여기. 와, 잘 먹네. <laughs> 아, 못 먹었네. 닦아줄게. 잘 먹네. 쭉 밑으로 빼.
배불러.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한 개 먹어봐.
맛있으라고.
먹어봐.
이것도?
아, 죽었어. 그랬어. 되게 맛있어. 담백하니 맛있어. 먹어봐. 먹어봐. 먹고 영 맛없으면 버려. 먹어봐. 아빠 먹을 줄 알아. 잘 먹어. 좀만 먹어봐.
8마리, 요거 11마리 2만 원. 요거 10,000원, 10,000원. 저 끝에 큰 거는 3만 원.
<laughs> 꼬리, 꼬리. 야, 만지지 마. 냄새 난다, 야. 비린내 난다. 어때? 어? <laughs> 살짝 만져봐, 살짝.
냄새 나.
<laughs> 냄새 난다, 그러지? 냄새 한번 맡아봐. 어, 됐어, 됐어. 냄새 맡아봐, 이렇게. 코에. 어때? 냄새나? 별로 안 나네.
이건 뭐야?
이거는 꽁치, 이거는 고등어, 저거는 조기가.
꽁치가.
어. 꽁치. 놔둬라, 태희야, 제발. 가자. 이제 가자. 너, 아줌마 뭐라 한다.
뭐 아저씨야.
아. 박태희는 닭이다, 닭. 생강, 저울. 야. 칼치 길지? 칼치는 잡히면 바로 죽는데. 고집이 세서 바로 잡히자마자 바로 죽는데.
이트브리!
박태희, 너 뭐냐? 지금 동영상이네? 박태희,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시작.
지금은 목욕하게 하겠습니다.
다시 일로 오세요. 차렷! 열중샷!
진짜!
열중샷!
둘, 셋!
열중샷! 이렇게.
둘, 셋!
발 이렇게 딱 벌리고. 차렷! 열중샷!
둘, 셋!
충성!
둘, 셋!
바로.